안녕하세요, 전아마입니다. 자, 어, 이제 지난 저희 영상에 보면 이제 가민 알텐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해 드렸는데요. 이제 그거를 이제 활용한 이제 저의 이제 아이언 훈련. 지금 햄스트링에 제가 파열로 인해서 조금 왼발이 다 펴지는 거는 좀 잘 안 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지면을 눌러서 살짝 쳐주는 것까지는 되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볼 스피드를 조금 다시 회복하는 것들 지금 저는 좀 훈련을 하고 있고, 제가 그렇게 하면서 조금 느낀 게 뭐냐면, 아, 팔을, 그러니까 우리가 몸통 회전, 뭐 암스윙, 뭐 바디 로테이션 뭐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 몸만 써야 된다, 팔로 쓰자, 뭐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좀 최근에 느낀 게 뭐냐면, 아, 팔을 쓸 때는 팔을 쓸 때 따로 있고 몸 쓸 때는 몸 쓸 때 따로 있다. 그러니까 둘 다 계속 계속 쓰여지긴 하지만 조금 더 집중되어지는 부분에서는 조금 팔에 조금 집중하면서 몸을 쓸 때는 또 몸에 좀 더 집중하는 건데요. 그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제가 느끼는 건, 겁니다. 첫 번째는 제가 지금 첫 번째 훈련하고 있는 것 중에 뭐냐면, 약간 제가 기존의 아이언이나 드라이버 보면 약간 요러, 요렇게 스웨이 되는, 이렇게 스웨이 되면서 어깨 턴이 다 안, 많이 안 가고 여기서 멈춰서 하프 스윙으로 해서 비거리를 내는, 그러니까 저는 임팩트 구간에서는 좀 힘을 잘 쓰는 편이라서 그게 좀 됐는데, 어, 최근에는 좀 꼬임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연습을 했거든요. 어떤 거냐면, 어, 회전축, 그러니까 스윙의 임팩트 구간의 회전축은 왼쪽 어깨라고 생각을 하고, 왼쪽 어깨 기준으로 이제 로테이션을 돈다 입니다. 그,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도 되고 파워도 더 눌려 맞으면서 비거리를 향상이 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clears throat> 기존에는 제가 약간 이렇게 스웨이 하면서 이렇게 해서 어깨 턴하고 팔로만 이렇게 여기까지 갔다면, 지금은 축을 잘 잡는 연습, 확실하게 이렇게. 그러면은 왼발의 체중이 딱 실리는 겁니다. 육 대 사 정도로. 그러면 실려 있으니까 다시 원상 복귀할 때는 이 무릎이 밀면은 배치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축을, 요 축을 그대로 살리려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스쿼트 자세가 나온다. 그래서 요거를 확실하게 뒤로 빼주면서 이, 여기 있는 게 튀어나가지 않게 회전을 해주는, 요거는 기본적으로 좀 연습을 좀 했고요. 요거는 된 상태에서 팔의 쓰임에 제가 좀 느낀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올려서 다운스윙이 들어갈 때 어차피 왼발에 지면이 들어가니까 쳐주는 거, 우리 그 독 장작패기 있죠? 그거 빵 쳐주는 거. 그러면 아이언도 이 탄성에 있는 시-, 이 샤프트의, 샤프트의 탄성에 의해서 휘어지는, 휘어지는. 그럼 요 휘어짐이 공의 임팩트 순간을 맞는 거죠. 그리고 어떤 유튜브, 그러니까 프로님들의 유튜브에 보면 임팩트는 이게 다다 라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아, 백스윙을 확실하게 꼬아놓고 빵 치고 몸이 몸 로테이션, 바디 로테이션을 하면 어떨까라는 제가 생각을 했어요. 자, 일단 바디 로테이션은 신경을 안 쓰고 이 때리는 요거에만 신경 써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주고 피니쉬를 다 안 했죠. 지금 약간 top ball이 맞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거리는 간다. 저는 top ball을 실수를 해도 미스를 해도 top ball을 하자. 그러면 거리는 다 가, 어느 정도 다 가니까 뒷땅은 완전 더덕더덕 거려서 아예 안 가잖아요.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올려서 장작으로 한다. 지금 바디로, 바디 몸 쓰는 건 안 하고 오로지 팔에 이것만 좀 신경 써서 해볼게요. 하나, 이렇게. 요렇게 쳤을 때는 어, 확실하게 이 때려주는 요, 요, 요 때려주는 요 헤드 맛이 있어요. 천천히 보여드리면, 그러니까 요거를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십 퍼센트. 하나, 빵, 요런 느낌. 요런 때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 때린 거에만 하면 어, 편하긴 편해요. 근데 비거리가 안 나. 제가 지금 팔 번 아이언으로 잡고 있는데, 아까 최고 세게 때렸을 때가 탑핑 왔을 때가 한 오십 좀 몇이었죠. 여기서 이제 우리는 체중 이동도 해야 되고 몸도 써야 되니까 제가 생각한 게 테이크 백을 하고 빵 쳐주죠. 빵 쳐줄 때가 요 구간. 그러니까 수직 낙하이긴 하지만 팔로 트랜지션에 인 상태에서 빵! 이때 체중 눌러줌, 눌러줌이 빵! 임팩트. 맞죠? 옛날에 장자패기 샷에 나왔죠? 임팩트에서 여기서 팔을 탁 치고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 빵! 끝! 끝인데 여기서 로테이션, 바디, 바디 로테이션으로 인해서 피니시. 그렇게 되면 이 페이스가 땅 때리고 요렇게, 그러니까 임팩트 이후에 팔로우 스루가 헤드가 다 많이 닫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필드나 스크린에서도 다 온그린 할 수 있는 그러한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천천히 한번 쳐보겠습니다. 삼십 퍼센트 정도만 해서 여기서 아까처럼 탕, 탕 하고 여기서 몸이 도는 바디 로테이션으로 방향성을 한번 잡아볼게요. 그러면 볼 스피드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어? 다시 한번 더. 지금은 진짜 천천히 삼십 퍼센트만 치는 거예요. 갖다 칠 때 눌러주고 바디 로테이션. 어? 로테이션. 네. 여러분 보이십니까? 오십일 나왔습니다. 오십일. 제가 느끼는 지금의 파워는 진짜 이번에는 한 삼십, 삼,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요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팔로우 스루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임팩트 구간에 섰을 때 빵, 빵, 빵 쳤을 때, 빵 쳤을 때 여기서 방향성을 신경 쓰는 거는 팔로우 스루에서 몸만. 그래서 모양이 요렇게, 요런 느낌, 펴지. 이렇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치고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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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으로 돌아서 쭉 요렇게 요렇게 하려고 노력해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다 입니다. 바디 로테이션이니까. 여기 있으면 치고 몸이 돌면 야가 요렇게 가겠죠. 요게 기울기에 따라서 요렇게 된다. 네. 한 번 더. 그러면은 우리가 얘기하는, 제가 하는 칠십 퍼센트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팔 번 아이언으로 제가 보통 사십구, 오십을 치는데 지금 오십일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잘 맞으면 오십 대 후반이 될 수 있겠다.
눌러주고 눌러주고 body rotation 해보겠습니다. 오십일 점 일 거의 똑같이 나왔네요. 그러니까 파워는 여기서 나온다. 방향성은 body rotation이다. 요게 제가 생각한 아이언에 죽지 않고 파워도 내는 방법입니다. 조금 더 체중을 일어서, 일어, 그 이동해서 쳐보면 약간 top ball 맞았어요. 네. 지금 저희가 가장 지금 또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체중이 이제 맨날 스웨이 약간 요렇게 되면서 요렇게 가니까 좀 뒷땅도 치기도 하고 이랬는데 요거는 top ball이 좀 많이 나와요. 이렇게 잘 이렇게 해서 체중 이동이 많이 되니까 조금 헤드가 늦게 떨어지는, 요거는 저도 계속 연습을 해야 될 부분이지만 그래도 훅이 나지 않는다. 드로우나 스트레이트로 나온다. 이런 거예요. 파워를 여기서 쓰고 여기서 쓰고 여기서 쓰고 여기서 쓰고 몸으로 돈다. 어? 요번에 상체가 약간 들렸죠. 돌지를 못하고. 요거를 이겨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거를 확실하게 뒤로 뻗어주면서 이걸 빨리 이거를 만들어 만들어주면서 돌아야 되는데 요 맞는 타이밍이 사실은 조금 어렵긴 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저는 신경 써야 되, 신경 쓰는 부분이 뭐냐면 와서 이 무릎이 피니시에서 이렇게 벌어지지 않는다. 최대한 이렇게 붙여서 코어를 잡아준다. 이런 거를 좀 신경도 좀 쓰고 있습니다. 한 번만 더 하고 육 번 아이언도 적용을 해 볼게요. 아, 요건 끝에 맞았어요. 네.
자, 다음은 이제 육 번 아이언으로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육 번 아이언도 롱 아이언 축에 속하니까 이게 되냐 안 되냐 이런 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다시. 자, 똑같이 롱 아이언이지만 장작한다. 장작할 때는 몸은 잃어보지만 하체는 스커트를 잡아준다. 그리고 치고 난 뒤에는 팔로우 스루로 최대한 몸으로 쓴다. 치고 최대한 몸으로 쓴다. 몸으로 돌아준다. 이렇게 똑같습니다. 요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요. 음, 그냥 여기서 이것만 신경을 쓰고 몸으로 돌아버리면 파워가 자동으로 나온다. 근데 대부분 다 보면 제가 지금 지인들도 보면 치고 난 뒤에 뭔가를 이거 보면 이 사 번 아이언입니다. 여기서 와서 여기서 쓰지 않고 여기서 다 와서 쓰니까 자꾸 이렇게 들리는 샷이 나오더라고요. 피니시가 안 잡히는. 자, 이제 사 번 한번 쳐보겠습니다. 올려서 여기 쓴다. 여기 쓰는데 하체는 돌아준다. 하체는 돌아주지만 힘은 빵 여기 준다. 그리고 맞는 순간에는 확실하게 왼쪽 골반을 뒤로 뒤집어 준다. 빼준다. 네. 지금 스트레이트와 스매시 팩터가 일 점 사이고 볼 스피드가 거의 육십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사 번 아이언인데요. 보통 오십팔 보고 치거든요. 지금 이렇게 작업을 제가 훈련을 하면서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비거리도. 네. 그러니까 방향, 특히나 뭐 롱아이언이나 뭐 이런 것들은 일 도만 틀어줘도 우리가 진짜 죽을 수 있잖아요. two on 공략이나 아니면 그린 주변에 와서 어프로치로 붙여야 돼. 붙여서 이제 빨리 버디를 할 상황일 때 이걸 쓰는데, 팔은 그냥 여기서 써준다. 그 다음에 몸으로 돌아준다. 그러면은 여기서 팔은 써주지만 잡아주고 이드로는 몸을 써준다. 그러면 부드럽게 이으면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천천히 삼십 퍼센트만 잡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아, 힘이 어떻게 쓰여지고 있는구나 라는 것을 이해를 하고 이제 어느 익숙해지면 간다. 이제 마지막 한 개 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을 최대한 확실하게 꼬고요. 여기서 빵! 빵인데 임팩트 구간 빵, 빵. 그 다음에 몸으로 돌아준다. 오십구 점 팔. 음. 여러분들도 그 다른 프로님들이 하시는 그거에 제가 요 연습할 수 있는 그 alignment 스틱에 그립을 꼽았거든요. 요거, 요거, 요게 요렇게, 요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게 아니라 여기서 내 몸 안에서 탁 칠 수 있는, 그 치고 난 뒤에는 몸으로 돌아준다. 빵, 몸, 피니시. 요렇게 입니다. 그래서 팔을 좀 써야 되는 구간과 치고 난 뒤에 몸으로 그냥 도는 구간, 요거를 좀 구분해서 하시면, 저도 좀 사실은 한 스크린장에 한번 가봐야 되겠지만 좀 기대를 안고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예. 요거 다음 편에는 드라이버로 요렇게 똑같이 적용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